요 울음소리요. 우리네 고향에 가면은요, 참 추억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온통 새카만 몸에요, 까만 눈망울이 초롱초롱한 요 녀석들 지금 봄맞이 나들이를 나왔다고 하거든요. 함께 만나러 출발해 보시죠. 봄 기운이 완연한 충북 청원의 한 마을을 찾아갔는데요. 마을 여기저기에요, 활짝 핀 봄꽃들이 저를 가장 먼저 반겨주더라고요. 아, 꽃들 참 곱죠?
어? 엄마!
아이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언니 부른 거야? 엄매 이렇게?
네, 그렇대요. 대답도 잘해요.
아니 근데 누구? 네, 염소요. 어르신 거예요?
아니, 아니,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건데 지금 어디 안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 이 동네는 딱 한 집뿐이 없어요, 염소 키우는 집이.
염소 키우는 집이요?
예, 그래서 찾아주려고.
<laughs> 그래요? 가자, 너 왜 집 나왔어? 어? <laughs> 아, 저 위쪽이에요?
예.
어.
파란 하늘 아래 정겨움이 물씬 풍기는 마을, 길 잃은 꼬마 염소의 집을 찾아 나섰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얘는 어디 가서 또 이게 도망갔다 왔어.
아, 저 밖에 빠져나와가지고 내가 잡아갖고 왔어요, 이거.
아이고, 아저씨 고마워요.
예. 예.
참. 내가 참.
그 염소값은 내야 돼요.
아, 염소, 우리 염소, 염소 가면 누가 하냐?
아, 내가 잡아왔어요.
찾아준 거다.
그래야지, 우리 거꾸로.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어르신.
예.
어르신 염소예요, 그럼요?
예, 우리 염소죠.
아, 어, 그럼 여기 다 어르신이 이제 염소 키우고 관리하시는 곳이에요?
그렇죠. 요, 어.
아이고, 우리 누구?
동생, 뭐, 어쩌네, 예.
아, 안녕하세요.
네, 네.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염소 지금 넣어주러 들어가 볼까요?
예. 예, 예.
예, 요 안에 다 있어요, 염소가?
예, 예.
아, 축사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요, 검은 빛깔을 자랑하는 흑염소들이 한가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길을 잃었던 녀석도 무사히 가족을 잘 만났고요.
네?
아니, 아가씨, 여기가 뭐, 아이고, 아직 안 갈아입, 여기 왜 이렇게 늦어?
다 입을,
옷 갈아입는데.
옷을 하나 주셨어요.
아, 그게 아니라.
너무 이뻐서 그런 거예요?
예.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거.
딱 어울리네.
정말로 멋있습니다. 여기 시골 아주 조화가 딱 어울리네.
어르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아니,
좋아하는 어르신 스타일이에요.
나또 새로 샀다고. 어쨌건 저쨌거나, 예, 오늘은 어르신
일로 와서 소리 좀 해주세요.
어르신 말씀대로 편안하게 옷도 갈아입었겠다.
농장이니까 들어가.
본격적으로 염소를 만나러 축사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암놈들 주로 많이 있고 새끼들 여기서 낳고 기르고 그러는 거예요.
아, 여기서 새끼들, 그러면 여기 뭐 염소 산부인과예요?
네, 산부인과죠.
아니, 그런데 산부인과 치고는 너무 예쁘잖아요.
그렇죠. 이곳은요, 엄마 염소, 아기 염소들이 함께 생활하는 곳입니다. 펄짝펄짝 봄을 맞아 염소들이 아주 신이 났어요. <laughs>
야, 잘 먹네. 일로와, 일로와, 솔잎 먹어. 지금 방금 언니가 따온 거야. 싱싱해. 먹어. 야, 맛이, 맛있어?
아니, 그 염소들이 솔잎을 먹네요.
네, 바로요. 비타민하고 철분이 풍부한 솔잎이 바로 염소들의 건강 비결이라고 해요.
있죠, 있죠.
얘는 뭐 먹여요? 이렇게 지 스스로 잘 못 먹는 걸 이렇게 먹여줘야 돼요?
네, 먹여줘야 돼.
어.
염소가 또 이제 염생이가 이거 세 마리를 날 때 있어요. 그 염소는 사람하고 똑같이 젖이 두 개예요.
예.
두 개인데 한 마리는 먹을 게 없잖아요.
네네.
이렇게.
아. 근데 어르신 딱 폼이 진짜 많이 해본 솜씨야. 근데 직접 이렇게.
아, 그러면요, 우리 저 남매인데 애들 다 제가 좀 이렇게 이렇게 또 젖병 밀어서 이렇게 재우고 그랬죠.
예. 정말요?
예.
아, 자상하신 우리 아버님. 예?
음, 우리 염생이들이 나만 보면 이렇게 좋아해요.
예. <laughs>
<laughs>
잘 가라, 엄마한테 가라.
아이고, 먹었다고 이제는 인사를.
어, 아이고, 우리 아기 왔니? 이제 엄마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 어, 네.
네. 네, 이렇게 맛있는 식사 시간 끝나고요. 깨끗한 환경을 위해서 일손을 좀 더 거들었습니다.
예, 이 염소들이요, 굉장히 깔, 깔끔한 동물이에요.
예. 별로 이 집을 보니까 안 깔끔해 보이는데?
아, 이, 이 얼마나 깨끗해요.
아, 이거 발에 묻잖아요, 자꾸!
아, 염소 쪽에 한약이라니까 이건 좋은 약초들만 산에서 뜯어먹어가지고, 그런 것들만 뜯어먹어가지고, 이것도 약이나 진짜 없어요.
네네, 귀한 거 먹고, 예.
이걸로 퇴비를 하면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예.
자, 지금부터는요, 이제 운동 시간이래요.
어떻게 운동을 시켜 알아들어요?
이곳 염소들의 또 하나의 건강 비결은 바로 하루에 한 번 있다는 요 운동 시간인데요. 염소들의 운동장은 다름 아닌 농장 바로 옆에 있는 이 높은 산이었습니다.
이야, 그야말로 그 물 만난 고기가 아니라 산 만난 염소네요.
그렇네요. 넓은 산을 마음껏 뛰어다니니까 건강할 수밖에 없겠죠. 아우, 진짜 신이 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즐거워 보이는데요.
네.
제 친구들한테가 친구들 얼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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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하게, 신속하게, 신속하게. 쭉쭉!
<laughs>
자기네들끼리 막 무리 져가지고 다니네요.
예, 예, 예. 사방으로 흩어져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새싹들 나는 거 뜯어먹고, 겨울에는 나뭇잎거리 그런 거.
예. 오. 어. 지들끼리 저렇게 막 이렇게 풀 뜯어먹고 이제 노는 거고, 그때는 이제 우리는 뭐 하는 거, 요 시간에는요?
그 시간에 저기서 돛대를 피고서 한숨 자는 거예요.
예. 한숨 자는 거야.
예, 예. 아니, 그리고 이제 울타리 그러니까 터졌나 안 터졌나 또 살펴봐야 되고, 예, 그리고 이제 또 산짐승들이 또 있어요.
<laughs> 아, 정말요? 예. 눈을 뗄 수 없네요.
그래서 새끼들이 이제 물어 죽이는 것도 있어요.
들어오나 나가나 이제 그게 걱정이네요.
예, 예.
예.
항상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앉으나 서나 누구 생각.
염소 생각.
염생이
<laughs> 염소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것은요, 앉으나 서나 염소 생각이라는 주인 아저씨의 요 보살핌 덕분이겠죠.
아니, 근데 쟤들 언제까지 저렇게 놀게 해줘? 언제 불러요?
아, 계속 놀게 놔두는데, 이제, 저 집이라는 걸 가르쳐 주려면은 한 번씩 불러야 돼요.
예. 그러니까 쟤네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다 잡아와야 돼?
아니죠. 여기 있어요. 이거 봐요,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걸 부른대요.
우리, 우리 어머니가 쓰던 세숫대인데 요거, 요게 뭐냐면은 이제 옆으로
아무 시끄러!
자, 보세요. 놀랍게도요, 요 세숫대야 소리에 반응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오,
신명나는 장단 맞춰 하나 둘씩 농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오, 야, 신기하다.
이 소리가 바로 염소를 불러 모으는 특별 신호라고 합니다.
와, 진짜 신기하네요.
예.
어이구, 얼쑤, 어허,
들어와.
나왔어, 나왔어.
어허.
응?
아니, 이걸 신혼지 아는 거예요, 흑염소들이?
그러면요, 저놈들이 얼마나 영리하냐면요, 멀리 있다가도 이 소리만 들면은 귀를 쫑긋쫑긋하고서는 찾아옵니다.
이게, 이게 박자가 있어요. 밥 먹어, 밥 먹어, 늦게 오면 못
밥 먹어, 예.
<laughs> 네.
먹어.
그런 것도 있죠, 예.
좋은 것을 또 주신다고 하셔서 마을로 향해 봤는데요.
이게 어디예요?
저 흑염소 제조실입니다.
제조실.
예.
이곳에서요, 바로 흑염소 진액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구절초에다가 약도라지, 뭐 각종 보혈제와 양파, 마늘, 생강을 우린 물을 섞어서요, 하루 정도 푹 달여주면 흑염소 진액이 이렇게 완성이 된다고 해요. 몸에 좋다고 해서 제가 또 안 마셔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오히려 좀 은은하니 끝맛은 달달한 이런 맛이 나요.
그렇죠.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해야 남녀노소가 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까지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네. 청정 자연과 정성 어린 보살핌 속에서 무럭무럭 잘 자라는 흑염소들. 흑염소 덕분에 마을에는 오늘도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